한 카페 알바생이 비싼 음료만 골라 만들어 마시고 있어 고민이라는 카페 업주의 사연이 전해졌습니다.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제외 음료 만들어 먹는 알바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프랜차이즈 카페 업주인 글쓴이 A씨는 일부 음료를 제외한 음료 두 잔을 직원들이 마실 수 있도록 허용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대신 매장이 작은 탓에 매출이 크지 않아 샌드위치나 케이크 같은 디저트류는 따로 직원 할인을 해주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매장 씨씨티비를 돌려보았다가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다고 하는데요. 전날 근무했던 매니저 한 명과 알바 한 명이 비싼 음료만 골라 만들어 먹고 있던 겁니다. 해당 음료들은 아이스티니 아메리카노와 다르게 재료들이 많이 들어가서 재고에 타격을 주는 음료들이기에 금지하고 있었다는데요. 또한 평소 케이크 재고가 한두 개씩 맞지 않은 것을 이상하게 여겼는데 알고 보니 직원들이 케이크를 미리 포장해놓고 퇴근하면서 가져갔다고 합니다. A씨는 저는 항상 고마워서 잘한다며 밥을 사다 줬는데 배신감이 든다며 해당 직원들을 매장에 두고 싶지 않다고 조언을 구했는데요. 사연을 접한 네티즌들은 사장님이 관리 철저히 안 하는 매장인 거 알면 직원들이 저렇게 일한다. 알바도 잘못했지만 재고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할 것 같다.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긴 격이다. 그냥 두면 큰 도둑 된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 네티즌은 매니저가 동조했다는 게 너무 괘씸하다며 케이크 재고가 맞지 않다는 말을 매니저와 알바에게 흘리고 사장님이 매일 체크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라는 조언을 남기기도 했습니다.